자, 오늘부터 수업합니다. 이제 30분 내에 무조건 시작할게요, 이제는. 그래서 무조건 12시 반에 끝난다. 늦게 오는 분은 어쩔 수 없고. 자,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. 명리 구절 따라 읽기는 이제 왜 이걸 하냐면, 거기에 있는 명리요강 구절 중에 요거 이제 구절을 보면 그 여명결, 여자에 대한 거, 그 다음에 전체에 대한 거, 그 다음 병에 대한 거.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, 이 옛날에는 그 추명가도 구절이죠. 추명가하고 이렇게 유명, 옛날부터 내려온 그 구절이라고도 하고 또 비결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. 구결이라고도 하고, 귀결이라고도 하고, 뭐 사언절규라고도 하고 칠언절규라고도 하고 그래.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법성게가 칠언절규잖아. 일급자마다 딱딱딱딱, 중생수기, 득이 뭐 이렇게 써 있고, 딱 일급짜리마다 딱딱 되는 게 이제 구절인데, 추명가도 일종의 구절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추명가는 단식 판단할 때는 추명가를 꼭 공부를 해야 돼. 단식 판단할 때. 뭐 시상상관, 마담이냐, 술집 여자냐, 뭐 이렇게. 그럼 시상 여자 사주에 시상상관이면 아무래도 이거 이혼하기 쉽겠다. 등지 뭐 이렇게 딱딱 집어내는 건 추명가를 하셔야 돼. 단식 판단에서는. 우리는 이제 뭐 사주 놓고 운 놓고 막 이런 건 복식 판단이고, 그냥 사주 여덟 글자 보고 뭐 일시상충 뭐 중혼이다. 그리고 또 중혼은 두 번 한다는 얘기예요. 거듭중자니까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추명가니까 이거 추명가는 따로 또 하셔야 돼. 이것도 한자같이 써 돼 있어요. 그래서 추명가도 다 우리는 썼었어요, 옛날에. 다 손으로 썼어. 왜 썼냐? 암기도 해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니까. 그 설명을 좀 들어야 돼. 설명을 들어서 이해를 하면 좋거든. 그러니까 뭐든지 많이 좀 이렇게 알아야 상담할 때도 좋은데, 일단 이거는 명리 구결이라고 그래도 옛날부터 내려오던 구결만 모았어, 이게. 예, 모아서 이 사람이 내가 옛날에 이게 있는지를 없었어요. 우린 다 썼으니까. 근데 이 사람이 나왔는데 보니까 앞에는 여기 이런 거는 좀 굵고 이런 건 얇고 요걸 쓰시는 거야. 요거 하고 요거를 갖다가 뭐 볼펜으로 그대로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경해 보신 분은 알 거야. 그대로 쓰는 거야, 이거. 사경집은. 그래서 이걸 쓰는데 이걸 왜 하냐? 이걸 좀 해야 그 구결을 좀 이렇게 알아야 사주 풀 때, 그러니까 일종의 기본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기본 원칙. 응? 원칙 또는 법칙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. 법칙. 응. 법칙, 아니 법칙, 저 법칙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법칙. 그러니까 이 법칙을 좀 아셔야, 어? 사주를 푼다고요. 그러니까 이 법칙을 조금 오늘서부터 하는 거야. 해서 전번에 조금 했는데 그 조그만 건 빼고 오늘서부터 새로 오신 분도 많고 하니까 처음부터 한다. 법칙을. 그래서 요거를 공부를 좀 하시면 이게 지금 몇 페이지야?
160페이지 정도 돼요. 그럼 하루에 한 10페이지씩 나가면 한 두세 달이면 끝나지 않을까 해. 그냥 우리가 원래 하던 책은 그냥 계속 하면서, 그리고 또 요거만 하면 또 지루하니까 요거 하고 10분 쉬었다 또 우리 원래 책 진도 나간다. 근데 이걸 알면서 그 공부를 하면 좀 이걸 왜 하냐? 공부의 그 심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. 공부가 이렇게 심도가 좀 있어야 되고, 이건 평생 쓸 수 있는 법칙이기 때문에, 원칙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다. 이걸 좀 알아두시면 좀 이해가 좀 빨라진다. 일종의 법칙이니까 계속 쓸 수 있는 하나의 그런 하나의 뭐 내려오던, 옛날부터 내려오던 이제 구명, 이 추명가도 옛날부터 내려오던 거예요. 이 추명가도 어떻게 했냐면 옛날부터 내려왔는데 이게 잘 맞는 경험을 비췄더니 잘 맞거든. 그러니까 그걸 하나 책으로 묶은 거야. 그럼 여러분 관상도요. 관상도 원래 책이 없었어요, 옛날에. 책상이 없다가 달마대사가 이제 9년 면벽을 하다 보니까 세상 만사 모든 흐름이 다 얼굴에 있더라. 그래서 이제 그걸 달마대사가 달마상법이라고 책을 처음에 만든 거예요. 처음에 왜? 요렇게 하니까 다 맞는 걸 옛날에 너 뭐 턱이 빠르면 어떻다는 걸 이제 옛날부터 이렇게 대대로 내려오는 그 흘러간 얘기 있잖아. 왜? 이렇게 내려오는 얘기. 그랬더라 또는 카더라가 다 모여갖고 이제 그거를 집대성한 게 달마상법이에요. 그러면 이 추명가도 이게 이렇게 하니까 다 맞더라, 이렇게 살더라 하는 게 모은 게 추명가야. 그러면 지금 우리 배운 것도 이거는 이제 이 추명가보다 더 한 단계 위인 사주를 푸는 구결이에요. 구결. 그래서 이 공부를 해야 돼요. 이게 한자인데 조금씩 조금씩 하면 쉬워. 그 한자도 배우고, 그것도 이거 사경을 하면 머리에 잘 들어와요. 그 요 법칙이 머리에 콱 박히면 난해한 사주도 이 법칙이라는 게 있으면 풀기가 쉬워. 단서가 되니까. 그래서 옛날에 이 법칙을 배웠어요. 근데 이게 한자다 보니까 안 찍어. <laughs> 안 팔리니까. 그래서 이거 구하느라고 애먹었어요. 없으니까 그것도 여기 하면 두 권, 저기 하면 두 권, 여기 하면 세 권 해서 11권을 신청을 했더니 이게 오래 걸려서 내가 보내드렸죠, 문자. 출판사 사장으로 이게 출판사에다 다시 찍어서 보낸 거예요, 이거. 그렇게 11권, 13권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서. 자, 하겠습니다.